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어, 짧게 가겠습니다. 오늘 쏘나타 하이브리드 어, 현대자동차에서 빌려줬습니다. 처음으로 처음으로 현대자동차에서 빌려줬습니다. 하이브리드 얘기 뭐 잠깐 뭐 해드리면은요, 뭐 달라진 부분 조금만 말씀드릴까요? 달라진 거. 그냥 쏘나타랑 이번, 그러니까 쏘나타 이전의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티를 많이 냈잖아요. 아, 나 하이브리드야. 왜냐면 나는 공기역학도 더 좋아야 되고 나는 친환경차고 막 이래서 친환경차 티를 많이 냈었잖아요. 근데 어, DN8 이 쏘나타 신형 하이브리드는 티 안 냅니다. 그냥, 그냥 쏘나타랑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딱 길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생긴 거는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예, 라디에이터 그릴에 있는 요, 그, 이, 요, 요게 그냥 쏘나타는 이렇게 한, 한, 하여튼 요런, 요런, 요런 게 없어요. 요런 거, 요런 거. 마름, 요런 평행사변형으로 요렇게 된 요게 없습니다. 요게 다르고, 요 안에는 이제 에어플랩이라고 이제 에어플랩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 에어플랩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아이고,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있고요. 오, 그, 그 일반 쏘나타에는 그 에어플랩이 없습니다. 이건 공기역학을 좀 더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안에 플랩을 단 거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뭐 헤드램프 똑같고 뭐 범퍼 이런 거 뭐 다 똑같습니다. 여기 공기 들어가서 요 뒤로 빠지면서 와류 뭐 이렇게 하는 거 요거만 다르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휠, 휠이 하이브리드 휠이에요. 하이브리드 휠은 이 막 돌아갈 때 돌아갈 때 회전 저항이 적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답답하게 약간 쟁반 같은 휠 디자인을 합니다. 근데 쟁반 같은 휠로 디자인하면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이렇게 투톤 휠로 여기만 이렇게 마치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근데 안에 지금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채워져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구멍 뚫리는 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좀 답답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바람개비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람개비, 돌아가는 바람개비형으로 이렇게 너무 적나라하게 해놓으면은 보세요. 여기 잘 기억하세요. 이거 이쪽, 이 동반석 쪽은 요렇게, 요렇게 이 요쪽 면을 이렇게 찍으면서 가잖아요. 예, 요쪽 면을 찍으면서 가는데 저로 이렇게 돌아오세요. 예, 뾰족한 면을 찍으면서 갑니다. 뾰족한, 그러니까 반대로 돌아가죠. 예, 저쪽은 여기를 찍으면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여기는 반대를 찍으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좌측과 우측의 이미지가 예민하신 분들은 어, 휠이 이상하네 라고 다른다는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뭐 생긴 것만 요 그래픽만 이렇지 안에 구조 자체가 뭐 요거는 찍으면서 가고 저기는 또 이렇게 이렇게 눌 이렇게 누워져 있으면서 돌고 막 이런 분은 그 회전할 때의 공기 저항값도 차이가 날 때도 있는데 뭐 요 정도 디자인은 뭐 회전하는 공기 저항값까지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시각적인 거라든가 또 회전할 때의 어떤 공기 저항 요런 문제, 예, 그런 것 때문에 정말 비싼 차는 요런 바람개비 휠을 디자인할 때 오른쪽용 휠 따로 만들고 왼쪽용 휠 따로 만듭니다. 그 벤츠가 약간 그 헷가닥 해가지고 맥라렌이랑 이렇게 해서 만들었던 벤츠 에스엘알 있잖아요, 예전에. 예, 지금도 막 웃돈거래되고 있는 벤츠 에스엘알 휠 잘 보세요. 휠이 바람개비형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벤츠 그 엔지니어가 말하기를 달릴 때 안에 있는 그 뜨거운 공기를 바깥으로 바람개비가 터보, 터빈처럼 그 배출을 한다라고 해서 그 바람개비 휠로 디자인했어요. 그게 오른쪽용 휠이 따로 있고 왼쪽용 휠이 따로 있습니다. 다 바람을 배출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휠로 두 개 다 쓰면은 이쪽은 배출하는데 저쪽은 막 흡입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고속에서 아, 조금 좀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차는 바람개비 휠을 디자인할 때 오른쪽용 왼쪽용을 따로 하는데, 쏘나타 정도면, 예, 쏘나타 정도는 그냥 하나 <laughs> 만들어서 다 쓴다는 겁니다. 칠 분 넘겠네 이러다가. 자, 그 다음에는 뭐 휠 다르고 라디에이터 그릴 다르고 나머지는 다른 게 없어요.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그냥 쏘나타 그냥 그대로 쓰고, 뒷모습에서 바뀐 거는 지금 이게, 어, 짙은 회색 컬러라서 잘 안 보이는데 요게 검은색입니다. 그냥 쏘나타는 요게 이제 바디 컬러로 되어 있는데 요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만 다르고 나머지 똑같습니다. 여기 하이브리드, 예, 하이브리드 요, 근데 예전부터도 말씀드렸지만 좀, 예, 좀 디자인을 한 폰트를 좀 쓰고 아니면은 뭐 엠블렘 같은 거나 이런 걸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그냥 서체 그냥 타이핑해서 한 것처럼 한 요거는 조금 좀, 좀 바꾸고 싶지 않을까요? 하여튼 요런 게 이제 좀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른 게 없는데 이제 제일 다른 게 윗모습이 <laughs> 다르죠. 윗모습. 윗모습이 다릅니다. 여기 태양광 패널이 있어요. 예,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있고, 파노라마 루프를 하던지 태양광 루프를 하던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아예 안 하던지. 예. 파노라마 루프는 백십팔만 원, 요거 백이십팔만 원. 그러니까 요게 십만 원 더 비싸요. 그래서 그 백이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인데, 요게 그러면 백이십팔만 원짜리의 가치가 있느냐 라는 거를 또 따지게 되잖아요. 예. 백이십팔만 원 주고 이거 사면은 어, 전기로 충전해 가지고서는 과연 몇 년 안에 뽑느냐.
예, 요거 개인 차이 많이 나고요. 어, 지하 주차장에 세우는 분들이 좀 많잖아요. 그리고 뭐 밤에만 달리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예, 그런 분들, 햇빛을 별로 안 보는 분들은 그냥 손해죠. 그냥. 예, 달 필요 없습니다. 근데 햇빛을 많이 보시는 분들, 어, 낮에 내내 그냥 땡볕 주차장, 그냥 지상 주차장에다 그냥 세워두시는 분들, 그리고 낮에 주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를 막 주판으로 따지잖아요. 막, 어, 내가 이거 하루에 다섯 시간씩 세워두니까 뭐 일 킬로와트씩, 일 킬로와트씩 발전이 되겠네. 어, 그러면은 이게 뭐, 어, 전기세로 치면은 이게 뭐 하루에 삼백팔십 원씩 절약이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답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냥 기본형 사시는 게 좋고요. 예, 이거는 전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서-, 어, 하이브리드 자동차 중에 이 쏘나타에 좀 효율이 제대로 갖춰진 솔라 패널, 요게 최초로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토요타 그 프리우스 프라임이라는데 요거 이제 흡사한 장치가 들어가 있는데 그것보다 효율이 좋습니다. 프리우스는 뭐 위에 솔라 패널로 이렇게 환기만 하는 걸로 적용을 한 예도 있고요. 솔라 패널로 그 발전을 하는 것도 그 프라임이라는 소나 저 프리우스 프라임이라는 차에는 또 했는데, 발전 효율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요게 그 소나 현대께 요게 또 조금 더 좋다고 해요. 이 현대자동차에서 그 제가 확인까지 이렇게 예민하게 하-, 확인까지는 못한 내용인데 하여튼 뭐 효율이 더 좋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확인을 해주세요. 제가 어제 차 받아가지고 바로 찍으려니까 그것까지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 요게 현대자동차 측에서 얘기하는 거는 땡볕 밑에 세워두면은 한 시간에 어, 이백 와트, 한 시간에 이백 와트, 한 시간에 이백 와트를 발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섯 시간을 세워두면은 일 킬로와트, 그러니까 천 와트니까 일 킬로와트를, 어, 발전을 하는 거죠. 일 킬로와트면요, 전자레인지를 한 시간 켤 수 있는 전기입니다. 아, 전자레인지를 한 시간, 다섯 시간 세워두면 전자레인지를 한 시간. 예. 그냥 햇빛에다가 놓고 익히는 게 뭐 이런 생각하죠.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거 못 답니다. 예. 이건 이제 전 세계 선도 기술이고요. 그 전 세계, 세계 자동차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최초 적용 뭐 이런 거는 초반에는 상당히 초라해요. 가격만 비싸고 성능도 별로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없던 걸 만들어냈으니까 만드는데 비싼 거예요. 부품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막 대량 생산 막 찍어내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값이 비싸요. 그리고 처음으로 적용한 기술이기 때문에 기술 효용 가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자동차 업계에서 이 기술을 바라보는 거는, 아, 이거는 미래 자동차 산업 트렌드에 요거는 발전시켜서 적용할 만해.
이러면은 성장하는 기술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죽는 기술이 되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 솔라 패널 기술은 성장할 기술입니다. 앞으로 이제 그 자율주행차 시대가 되면은 더더욱 필요한 기술입니다. 자율주행차는요, 자율주행까지 얘기 나오면 너무 길어지는데, 예, 자율주행차는 오너가, 예, 오너가 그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소유하지 않고 오너가 없이 차가 그냥 계속 돌아다니게 돼요. 예, 계속 돌아다니게 되면은 자동차 배터리에 이제 그때는 다 전기차에 자율주행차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이 전기 배터리를 꼭 충전소 가서 충전하지 않는 시대가 됩니다. 차가 혼자서 알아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충전하는 거를 전제를 둡니다. 태양광으로 하든지 아니면은 바닥에 충전 레일이 깔려 있는 데를 가면은 뭐 충전이 되든지 이렇게 달리면서 충전하는 거. 왜냐면은 자율주행 시대 때 그 자율주행차의 그, 그 효용 가치는 얼마나 많이 이 차가 차 돈을 벌어들이느냐예요. 예, 이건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이십사 시간 계속 돌면서 충전도 안 하고 계속, 예, 달리면서 충전하고 이러면서 돌면은 요 운수회사를 운영하는 회사는 효율, 효율이 좋아지죠. 예, 뭐 요런 내용인데 요거는 나중에 다 모아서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거 선도 기술로서 충분히 효용 가치가 있고 충분히 의의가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에이비에스가 처음 나왔을 때도요, 우리 이제 anti-lock brake system이라고 해서 그 바퀴가 잠기지 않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있잖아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비난만 받았습니다. 값만 비싸고, 어, 그냥 정말 쓸데없는 장치다. 저건 그냥, 예, 저거 왜 달았는지 모르겠다. 저걸 벤츠가 왜 개발했는지 모르겠다. 라고 비난받으면서, 어, 탄생이 됐지만 지금 에이비에스 없는 차 없지 않습니까? 예. 그때 당시보다 에이비에스 기술이 상당히 발전했어요. 예. 그리고 가격도 상당히 내려갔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상당히 발전을 할 거고 가격도 많이 내려갈 겁니다. 진짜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솔라 패널로 그냥 충전하면서 계속 달릴 수 있는 요 때를 꿈꾸면서 지금, 어, 이천십구 년도에 쏘나타에 솔라 패널을 최초로 적용한 게 아닐까. 지금으로서는 주판 막 튕기면은요, 예, 사지 안 된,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요거 값 뽑으려면은 백이십팔만 원이잖아요. 백이십팔만 원을 내 연료비로 뽑으려면은요, 십 년 넘게 걸립니다. 아무리 땡 빼서 잘 세워놔도 십 년 넘게 걸립니다. 돈으로 뽑으려면. 예, 십 년 넘게 타실 분들은 주판 튕겨서도 어느 정도 얼추 뭐 좀 나와요. 예, 나오는데 비도 오죠. 뭐, 예, 날씨 안 좋은 날 있죠. 또 어떤 날은 또 갔더니 지하 주차장에 세워놔야 되는 날이 있죠. 이런 것도 따지면은 한 십팔 년 걸려요. 예, 그러면은 안 사게 됩니다. 예, 이건 선도 기술로서의 그, 그 의의를 두고서는 바라봐야지, 주판 튕기면서 하면은요, 차 살 때 막 주판 튕기면서 사면은 기본형 사야 돼요. 그냥 깡통 모델. 예, 왜냐 보세요. 내비게이션 저거 아마 한 이백삼십만 원? 뭐 이자 그 정도 되잖아요. 어, 나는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쓰는데 그거 안 하는 거죠. 예. 이백삼십만 원 뭐 필요가 있습니까? 주판 튕기면 안 사야 되는 거죠. 또 나 가죽 시트? 아, 하루에 뭐 차 타봤자 두 시간 타는데 뭐 가죽, 가죽이 뭐 필요 있어. 인조 가죽도 나는 뭐 충분해. 뭐 별 차이 없던데. 가죽에 내가 하루에 앉으면은 한 시간 앉으면 만, 만족감이 한 이백 원 정도 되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거 안 하게 돼요. 어, 인조 가죽 시트. 또 뭐 있을까요? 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다 따지면은 다 따지면 차도 안 사게 돼요. 이게 지금 거의 삼천구백만 원 하는데 삼천, 한 삼천육백오십만 원이라고 쳐요. 삼천육백오십만 원이면은 어, 일, 하루에 십만 원씩 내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이거를 할부를 낸다고 지금 하루에 십만 원씩 내는 거예요. 만약에 십 년을 탄다고 생각하면 하루에 만 원입니다. 십 년을 탄다고 생각하면 하루에 만 원 내는 거예요. 예. 대중교통비 하루에 만 원 쓸까요? 요렇게 생각하면 차 안 삽니다. 대중교통 타다가 어, 가끔씩 대중교통 타다가 택시 타는 게 더 이득이네? 어, 차 안 사죠. 그 안쪽에 이제 다른 점을 찾아보기에는 좀 더 깝깝하죠. 안쪽에는 다른 점이 하이브리드라서 다른 점이 어, 안쪽을 보시면은 어, 이 차 하이브리드네 라고 하는 거는 뒷좌석 가운데, 요 뒷좌석 가운데 여기에 바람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람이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일반 소나타나 엘피지 소나타에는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그 공기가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이게 왜 있냐면은 요 시트 밑에, 시트 밑에 하이브리드 배터리 일 점 칠육 킬로와트시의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열이 좀 나요. 열이 좀 나기 때문에 거기를 중, 그 공기를 계속 순환시켜 주지 않으면 그 화재 가능성까지는 아니고, 예, 배터리가 좀 열이 있는 상태에서 작동이 되면은 그 효율이 떨어지고 수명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환기를 해주면서 탈 수 있게 그 환기 차원에서 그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안에서 보기에는 딱 그 정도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예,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 트렁크에서 또 보시면은요, 하이브리드 차는 언제나 트렁크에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딱 보시면은 어, 트렁크에 배터리가 없네. 여기 원래 여기 있었어요. 예전에 와이에프 소나타 시절에 배터리는 여기에 있었죠. 여기. 여기에 이렇게 있어서 뭐, 뭐 스키스루도 아주 조그맣게 되거나 아니면 안 되거나 막 이랬었는데, 여기 거를 이제 그 그 엘에프 쏘나타 시절에는 여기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다가 넣어놨었어요. 근데 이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 배터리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이쪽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그래서 트렁크에서 봐도 하이브리드인지 아닌지 몰라요. 예, 그리고 예전에 그 하이브리드 차들은 여기에 또 십이 볼트 배터리 넣어놨었잖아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십이 볼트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졌어요. 예, 그냥 하이브리드 배터리 일 점 칠육 킬로와트시 배터리만 시트 밑에 들어가 있어서 이게 하이브리드 차인지 아닌지 모르게 공간 효율, 공간 설계까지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거의 하이브리드 차의 완성인 것 같아요. 요 정도 완성시키면 이제 더 완성시킬 게 이 디자인 쪽으로는 없지 않을까. 왜냐면은 하이브리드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예, 하이브리드인지 모르겠습니다. 엔진룸을 딱 보면은 하이브리드라는 게 좀 티는 나요. 예, 요런 것들, 요런 것들만 이제 손대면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 손대면 감전될 것 같은 주황색 전선으로 돼 있으면은 이제 고전압이 흐른다는 거죠. 그 육십 볼트가 넘어가면, 예, 이 자동차 안에서 육십 볼트가 넘어가는 전기가 이 통하면은 그 자동차 뭐 정비라든가 뭐, 뭐 경정비라든가 뭐 아니면 오너가 뭐 이렇게 일상 정비를 할 때도 이런 거 만지면은 감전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육십 볼트가 넘어가면은 요렇게 피복을 주황색으로 좀 견고하게 해야 됩니다. 안전에 관련된 문제예요. 그리고 어 요게 이제 육십 볼트가 넘어가면 여러 가지 그 전기에 관련된 인증을 많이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를 만드는 거는 좀 까다로워요. 여러 가지 막 전기 쪽 관련된 인증도 받아야 되고 뭐 안전검사도 받아야 되고 뭐 이런 게 많습니다. 육십 볼트 이상. 지금 여기는 어, 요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이백칠십 볼트로 구동이 되거든요. 예, 이백칠십 볼트로 구동이 되는데 하여튼 뭐 고전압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어, 감싼 거고요. 요거 이제, 어, Smart Stream 테크놀로지가 들어간 이 리터 직분사 엔진, 예, 이 리터 직분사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백오십이 마력입니다. 예, 뭐 터보 같은 거 안 달려 있는 그 직분사 엔진, 이제 누후 엔진이에요. 누후 엔진. 예, 세타 엔진이 아니고 누후 엔진입니다. 세타 엔진에 비해서 누후 엔진은 피스톤이 이렇게 좀 롱 스트로크. 어, 세타 엔진은 요 정도로 이렇게 하는데 누후 엔진은 요 정도로 약간 조금 좀, 어, 어, 이 피스톤의 이 구경이 좀 얇고 이 피스톤 오르내리는 요 구간이 좀 더 길어서 이 하이브리드 차의 그 애킨슨 사이클 엔진을 좀 구현하기에 좀 더 좋습니다.
근데 애킨슨 사이클이 뭐 예전에는 막 밑에 크랭크축을 가지고서 막 이렇게 복잡하게 해가지고 그 회전 저항 줄이고 연비 높이고 뭐 이랬는데, 요즘엔 다 밸브 기술로 위에 밸브를 조금 더 오래 열거나 조금 더 그 깊숙이 열거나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밸브 기술로 다 애킨슨 사이클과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연비를 높이고 진동이나 소음 같은 걸 줄인 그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으로 만들어낸 엔진이고요. 이번에 많이 개선이 됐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은 여기에 이제 변속기가 있는데 변속기 사이에 전기 모터가 들어있어요. 전기 모터와 클러치, 그 다음에 그 컨트롤러, 이런 것들이 그 바퀴의 속도라든가 차의 속도라든가 엔진의 회전수 이런 것들을 매칭을 해줍니다. 예. 어, 이게 이 정도 돌고 있네 그러면은 엔진 회전수를 조금 기어, 저기 변속기의 기어비를 조절을 해가지고 보통 회전비가 똑같을 때 이렇게 붙도록, 예, 붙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서 어, 상당히 완성도가 높아졌어요. 이 원리는 예전에도 있었던 원리인데 이거를 그 로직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까 지금 이게 세차 상태거든요. 제가 시승차를 받은 게 어, 육십 킬로미터 달린 걸 받았어요. 예, 육십 킬로미터 달린 거. 그러니까 출고하자마자 저희 집으로 그냥 가져온 차인데, 어, 어제 밤에 좀 몰아봤는데 로직이 상당히 좋습니다. 진동 소음 뭐 엔브이에이치 상당히 잘 만들고 부드럽게 이렇게 가도 그, 어, 길들, 길이 들면 더 잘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좀 잘 만들어서, 어, 이 정도면 하이브리드가 완성도가 상당히 높네. 제가 예전에 아이오닉 그 이천십육 년도에 샀을 때도 오, 하이브리드가 상당히 좋아졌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보다도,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때보다도 진동 소음이 이제 거의 없다. 이제 하이브리드 특유의 좀 불편한 진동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어요. 뭐 드르륵거리는 소리라든가 엔진 시동 걸릴 때 드르륵 걸리는 소리라든가 아니면 변속할 때 약간 허둥대는 것들, 그래서 약간 울컥대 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뒤로 밀리는 거는 지금은 없습니다. 뒤로 밀리는 거. 예, 뒤로 밀리는 거는, 예, 뒤로 밀리는 거 없어졌어요. 바로 그 저기 무상수리 했습니다. 예. 하여튼 지금은 하이브리드의 완성. 예, 뒤로 밀리지도 않습니다. 이거 어제 뒤로 밀리는 것도 해봤는데 뒤로 밀리지도 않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하여튼 로직을 아주 이제 이제는 하이브리드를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각종 데이터들이 많아서 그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완성도가 부쩍 높아졌다는 겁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토요타 하이브리드 기술보다도 완성도가 더 높으면서 구조도 더 간단하면서 완성도도 더 높아지지 않았나. 오히려 토요타가 예전에 하이브리드 만든 그 방식 고수하다가 조금 멀리 돌아간 느낌이 들어요. 막 전기 모터 막 두 개 달고 뭐 이렇게 하면서 조금 더 뭐 유성기어로 뭐 이거를 어 무단 변속기를 대, 무단 변속기와 뭐 흡사한 기능을 하고 뭐 이, 이게 조금 너무 좀 복잡하게 돌아간 게 아니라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현대자동차가 단순한 하이브리드, 토요타에 비해서 단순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완성도가 많이 높아져서 그 말씀을 굳이 드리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그 뭐, 뭐 직류를, 어, 직류, 직류, 교류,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죠. 교류를 직류로. 예, 대부분의 뭐 전기 모터나 뭐 이런 거는 어, 교류로 충전하고 교류로 방전을 하고 뭐 이렇게 보통 하는데, 충전할 때는 반드시 직류로 해야 되거든요. 충전할 때는. 그래서 여기에서 뒤로, 요렇게 해서 뒤로 가는 거는 직류로만 갑니다. 이게 솔직히 충전 방전을 안 하면, 충전 방전을 안 한다 그러면은 솔직히 이런 커다란 컨버터가 필요가 없어요. 예, 충전을 위해서 직류 전원으로 바꿔서, 어, 충방전은 언제나 직류로만 해야 돼요. 교류로는 충방전하기가, 그래서 또 교류로 충방전하는 기술이 또 나와가지고 막 실용화돼 있을 수도 모, 모르니까 제가 이제 하여튼 직류로 충전하는 게 더 통상적입니다. 직류로 충방전하는 게. 그리고 일반 소나타와 또 다른 게 여기 그 앞에 브레이크 앞에 마스터 실린더라고 그 배력 장치, 그러니까 이제 배, 마스터 실린더가 아니고 이제 배력 장치라고 해서 그 안에 진공이 돼 있어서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도 진공의 힘 때문에 브레이크가 꽉 밟히는 그 이렇게 약간 후라이팬처럼 생긴 커다란 거 이렇게 그 냄비처럼 생긴 그 검은색 냄비 같은 게 딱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지금 없습니다. 그게 없이 이렇게 진공 펌프, 요, 요게 진공을 만들어내는 펌프와 뭐 요런 브레이크 장치들이 같이 이렇게 모듈화돼서 뭉쳐 있는 것 같은데, 그 진공 브레이크의 진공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계속 브레이크 안에 그, 그 진공 배력 장치 안에 진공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 진공을 계속 만들어내는 게 엔진의 흡기 쪽에서 공기를 빨아들여서 거기를 진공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공기가 이렇게 들어갈 때, 공기가 들어갈 때 그 진공 배력 장치 안에 있는 공기도 같이 빨고 쪽쪽쪽쪽 이렇게 빨대 빨듯이 빨아가지고 가서 그 안을 진공으로 만들, 만들거든요. 예, 계속 실시간으로 진공을 만드는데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이 언제나 시동이 걸려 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진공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진공이 안 만들어지면은 브레이크가 상당히 무거워지죠. 발 힘으로만 밟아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 차에는 그 진공이 언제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 전동식으로 전기 모터로 진공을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로 어, 바꿔서 단 겁니다. 뭐 너무 티엠아이인데?
하체는 제가 들춰서 보지 않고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제 두 차를 엘피지 차랑 요거를 세워놓고 봤는데 하체는 그냥 뭐 똑같은 것 같고, 오늘도 몰아봤더니 승차감이나 이런 것도 뭐 비슷한 것 같기는 합니다. 하여튼 쏘나타 하이브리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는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잠깐 여기 이쪽 동반석 타보실래요? 지금 저희가 영상을 찍는 중에도 충전이 됐습니다. 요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충전이 되죠. 그러니까 주차만 해놔도 뭔가 에너지가 <laughs> 만들어지는, 예, 그런 뿌듯함을 <laughs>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제가 하이브리드 정보라고 해서 여기 제가 그 신차를 받아서 새 차를 받아서 조금 테스트를 하느냐고 좀 밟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게 십육 점 사. 그리고 연비는 요즘 우리나라 공인 연비가 거의 그냥 실제 연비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실제 연비를 이제 믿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이 하이브리드 정보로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에너지 흐름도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태양광 패널이에요. 태양광 패널로도 지금 계속 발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시동이, 엔진 시동이 꺼지니까 태양광 패널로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전기 모터예요. 예, 이렇게 에너지 흐름도가 있고, 이 에너지 흐름도로 누르면 솔라루프 정보가 있거든요. 지금, 지금까지 총 발전한 게 칠백팔십이 와트시. 제가 지금 어제 오후에 차를 받아서 계속 지하 주차장에 세워두고 밤에 달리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 오전에 갖고 나와서 햇빛을 좀 맞는 건데, 햇빛을 맞은, 맞은 지 한, 한 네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시간에 땡볕에서 이백 와트까지 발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얼추, 어, 요 사-, 숫자가 <laughs> 팩트라면 얼추, 어, 현대자동차에서 얘기한 것과 이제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햇빛이 좀 따사로운 편이죠? 예, 햇빛이 좀 따사로운 편이라서 뭐 선크림 바르셨어요? 어, 근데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에이, 피부, 피부 뭐, 뭐 바르시는 것 같은데. 피부 관리? 제가 쏘나타 하이브리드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영상으로 저희가 두 가지의 주행 느낌을, 어, 두 가지로 보여드리는 영상을 두 개로 올릴 거예요. 어, 유은익 감독님, 이 준대형 하이브리드 전문가이신 <laughs> 그랜저 자부심에 빛나는, 어, 유은익 선생님, 유은익 선생님이 그랜저 하이브리드 오너가 타본 쏘나타 하이브리드, 요렇게 해서 이제 한 영상이 하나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쏘나타 엘피지를 좀 타본, 제가 타본, 예, 쏘나타 엘피지 꽤 많이 타본 사람이 타본 쏘나타 하이브리드, 예, 요렇게 해서 두 가지로, 예, 쏘나타 측면에서 바라본 쏘나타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에서 바라본 쏘나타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개의 시승기가, 어, 뭐 아마 하루 간격 두고 이렇게 쭉쭉 올라갈 거예요. 예, 하루 간격 두고 쭉쭉 올라갈 테니까 어, 놓치지 않으시려면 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쏘나타 하이브리드에 대한 전반적인 세워둔 상태에서 그 리뷰해드린 쏘나타 하이브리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 티엠아이입니다. 예. <laughs> 칠 분만 해달라고 유 감독님께서 칠 분짜리로 해달라 그랬는데, 예, 또 길어지고 있습니다.